따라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탈모는 치료할 수 없습니다.
세라, 뭐해? 오늘 메뉴 갈비찜이란 말이야.
동충아, 오늘은 늦게 가자. 급식소를 늦게 가면 의외로 갈비찜이 많이 남아서 평소보다 더 먹을 수도 있어.
잘못했다가 하나도 안 남을 수도 있잖아.
어차피 빨리 가봤자 정량 배식이야. 그럴 거면 차라리 안 먹거나 많이 먹거나 둘 중 하나야.
응?
과연 늦게 온 급식소에는 갈비찜이 많이 남았을까? 많다! 우와, 양이 엄청나다.
세라, 작전 성공이야!
거봐, 내 말 듣길 잘했지? 그럼 갈비찜 맛 좀 한번 볼까? 입안에서 녹네 녹아. 달달 짭짤하고 부드러워. 진짜 환상적인 맛이야. 어? 뭐야? 왜 벌써 수업 중에 울리는 거야?
아이씨, 급식을 늦게 먹는 바람에 벌써 수업 시간인가 봐, 세라!
따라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탈모는 나가 죽어야 한다는 게 결론이다. 에이, 손 똑바로 안 들어! 이것들이 어디서 수업 시간에 늦게 들어오고 말이야!
그래도 갈비찜을 많이 먹어서 후회는 없다. <laughs>